네, 안녕하세요. 크림입니다. 오늘 공략할 주제는 바로 이 장비 강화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장비 강화라는 하는 것은 이제 일 일 미션에도 들어가 있다, 있다가 보니까 여러 사람들이 모두 하게 되는데요. 이 카드의 장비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N, R, super rare, 슈레 이렇게 되었을 때 각각 장비 하나씩 증가하게 되어 최대 세 개의 장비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장비의 종류를 모두 확인하자면은 보다시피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빨간색은 이제 겉모양 보다시피 공격력이 증가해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파란색은 방어구, 즉 체력을 올릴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그 카드 자체의 코스트를 줄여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전체 코스트를 늘려가지고 이 카드 자체의 코스트를 줄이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카드 장비 강화에 대해서 약간의 팁을 모르시는 분이 많아서 약간의 팁을 드리려고 이 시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팁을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현재 제가 장비를 하고 있는 토끼 이메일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다시피 훈련 상황에 보면은 각 경험치가 존재하게 되는데요. 이 경험치 량의 같은 경우에는 현재 등급의 장비 스무 개를 먹었을 때 그 레벨이 뚫리게 됩니다. 즉 현재 이 슈레풀 같은 경우는 슈레풀 장비 스무 개를 먹어야 되는데 슈레풀 장비가 없으므로 슈레 장비 스무 개의 경험치를 먹어야만이 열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보다시피 이제 장비는 현재 선택한 속성과 똑같은 장비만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알아둬야 할 중요한 팁이 있어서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다시피 최고 등급의 안전모와 팔 레벨 마지막 등급인 이제 코우테, 그리고 냄비 뚜껑이 존재합니다. 자, 이 세 가지를 한 번씩 누르게 된다면은 똑같이 경험치는 사백밖에 안 주지만 요구 활동비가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 차이가 왜 생기게 되는 것인가? 바로 이 요구 활동비 같은 경우에는 그 장비의 등급, 즉 그 장비를 팔았을 때 얻는 돈에 비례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즉 이 안전모 R급의 경우에는 팔았을 때 사천오백 원이 나오므로 그 가격이 사천오백 원이 필요한 것이고, 냄비 뚜껑 같은 경우에는 그 장비 팔았을 때 육백 원이 나오므로 활동비를 육백을 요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장비를 가장 적은 돈으로 쉽게 뚫는 방법은 적은 레벨, 즉 적은 장비의 수준을 가지고 뚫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모든 것을 뚫었을 때 한번 장비 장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다시피 지금은 제가 장비를 뚫어놓은 것이 없어서 장비를 뚫어놓은 것을 이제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똑같은 장비인 안전모의 등급을 보면은 만 사천칠백이라는 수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박혀있는 걸 보면 구천팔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효율에 따라서 쓸 수 있는 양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이 효율을 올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디엔에이를 넣었을 때 효율이 보통이 되죠. 이 경우에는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의 효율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경험기록장치를 넣었을 때는 역시 보통이 되는데 이때의 경우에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로 예상하면 됩니다. 그리고 모두 두 가지를 넣었을 때 기본 육십 퍼센트 정도의 효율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이 두 가지를 모두 사용할 때 좋은 점은 바로 효율이 높아지게 되고 효율이 그 이하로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게 됩니다. 물론 새로운 장비를 넣었을 때에는 그 기준이 엠엠오에서 어떻게 처리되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똑같이 됐네요. 이 경험기록 장치의 경우에는 그 수준을 떨어뜨리는 것을 막는 수준밖에 없기 때문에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지만 이와 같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장비 강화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